네, 바자입니다. 키스트론입니다. 시총 642억, 환불 4일이죠. 12시 5분 경쟁률입니다. 12시 5분 내 청약 건수 11만 건 들어왔고요. 균등은 7주고 증거금이 2.7조 들어왔습니다. 340만원 정도 되죠. 6월 2일 상장이고요. 선거일 바로 전이죠. 환불이 4일이고 환매 청구는 없고 시총이 얼마 안 돼요. 해야 되는 이유가 확실히 있긴 하죠. 최종 18만 건, 네, 균등은 4주, 5주죠. 14,000원 또는 한 18,000원 정도 1인당 배정이 되는데 수수료 2,000원 있으니까 네, 감안해야 되고요. 경쟁률은 지금보다 한 2배 정도, 한 5조 정도 들어온다고 예상을 하면은 네, 좀 많이 들어오죠, 계속. 네, 2배 정도는 들어오겠죠. 보통 많이 들어오면 3배까지인데 3배는 좀 지나친 것 같고 이 정도 들어오면은 648만원 정도 나오죠. 공모가 대비해서 5,500원 정도, 파킹통장 이자 한 2.5%라고 계산하면 한 5,500원까지 네, 올라야 됩니다. 한 2,000원 올라야 된다는 계산이 나오죠. 뭐 할 거 없으니까 청약할 거고요. 비례도 해야겠죠. 시총이 얼마 안 되니까 더블 이상은 가질 거라고 굳게 믿고 균등하고 비례는 네, 가진 돈만 하겠습니다. 뭐 마이너스까지 땡겼을 이유는 없죠. 4일이기 때문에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